안녕하세요, 나이스가이드입니다. 저번에 왔을 때 아버지 농장에 물조리개 안에 새 알 나놓은 거 기억하시죠? 여기 새 알 보니까 드디어 부화하기 시작했습니다. 요 꼼지락꼼지락 하는 거 보이시죠? 한 개 깨고 한 마리가, 아이고, 아이고, 세 마리 보이시죠? 야, 참 신기합니다. 아이고, 이거 보...
방해하지 말아요, 사람은. 사진 찍더라도.
예. 아, 사진 부화하는 거 방해하지 말으시랍니다. 옆에 아버지가. <laughs> 예, 구경만 합니다, 저는. 아, 정말 보기 힘든 광경인데 저도 이런 걸 보게 되네요. 이야, 정말 신기합니다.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, 아, 정말 신기합니다.
내가 빨리 하고 나오나, 뭐, 거기 갖다 주고 또 뭐한다, 어?
네. 예. 얼른 어미새 와서 돌보도록 자리 비켜주랍니다. 일단 영상 짧게 마무리하고 오늘 현충일 공휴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 마리 중 한 마리, 아, 네 개 중에 한 개 부화했네요. 감사합니다.